女が来ました。武装しているようです。もちろんです。わかりました。
아, 역겨워 죽겠네. 이게 뭔 지랄인지. 이 도자기 년처럼 지랄 맞은 것도 없다고.
알았어. 조심할게.
조심한다는 게 무슨 뜻인진 아냐? 명심해. 조금만 수상해도 튀는 거야.
花子様がお待ちだ。
통째로 빌렸다고? 미친.
좋아. 왔구나.
그럼 바로 시작하자.
자세한 얘기를 하기 전에 먼저 말해둘 게 있어. 내가 왜 마음을 바꿔서 도와주기로 한 건지는 알려줘야지.
확신이 없었겠지. 날 믿어도 될지, 요리노부가 죽인 게 맞는지. 지금은 어때?
알고 있었어. 처음부터.
알았다고?
임원들도 다 알아. 어떻게 된 건지 조금이라도 살펴봤다면 독살 얘기를 믿을 리가 없지. 세세한 부분이 맞지 않고 일관성이 없었거든.
알았는데도 가만히 있었다고? 대체 왜? 어제 갑자기 양심이 생기기라도 한 거야?
아버지도 물론 흠이 있었어. 나도 알아. 환상 같은 건 없다고. 처리해야 할 대상이 있으면 아버지는 망설임 없이 지시를 내렸지. 오빠는 견디지 못했지만 아버지는 목적이 수단을 정당화해준다고 항상 믿었어. 아라사카 사부로에게 중요한 건 하나뿐이었지. 그게 뭐였을 것 같아?
혈연이겠지.
맞아. 가문이야. 난 가문의 심장으로 자랐어. 가문의 존속과 영속, 안정을 도모하고 반기를 들지 않는.
어? 요리노부가 받은 역할하고는 많이 다른 것 같은데?
오빠는 아버지에게 반기를 들었어. 하지만 오빠도 아라사카 가문의 일원이지. 아마 넌 이해할 수 없을 거야. 그래도 오빠한테 맞서는 건 나한테도 쉬운 일이 아니라는 것 정도만 알아둬.
그래, 오빠니까 당연히 힘들겠지. 앞으로도 그럴 거고. 그 정도는 이해해. 근데 마음은 왜 바꾼 건데?
추모식 당시에 귀뜸을 받았어. 보안 절차 위반이 있었다고 말이야. 그때 처음으로 의심이 들었지. 그리고 널 만났을 때 확신이 들었지. 오빠가 보낸 부대는 구출이 아니라 사살 임무를 받았거든.
요리노부가 널 희생양으로 삼으려 한 거야.
아버지가 옳았던 거야. 오빠한테 우린 아무것도 아니었어. 난 가문의 심장으로 자랐어. 그리고 이제 아라사카 가문이 그 심장의 소리를 들을 때가 됐고 정의를 실현해야지. 우리 약속은 어떻게 됐지? 소울킬러는 가져왔어?
방아쇠 당길 준비해. 아무 말 하지 말고.
병신도 아니고 그딴 말에 속을 것 같아? 살아나갈 계획 정도는 세워뒀다고.
널 죽일 생각이 있었으면 여기보다는 훨씬 조용한 곳에서 만나자고 했겠지. 널 구할 방법을 알고 있어서 여기 온 거니까 미코시에 들여보내줄게.
뭐? 미코시는 현실에 없는 공간이잖아.
액세스 포인트는 있지. 그것도 아주 가까이.
어딘데?
여기 나이트시티, 아라사카 타워 밑에.
여길 떠야 돼. 당장.
나가자고?
그걸 이제 아셨어요?
끼어들지 좀 마. 얘기 좀 듣게.
진짜 악몽이 따로 없네.
앉아. 시간이 별로 없어.
음, 날 돕는 대가로 바라는 건?
내 오빠는
어디서 냄새 안 나? 구린내가 진동하는데 밟지 않게 조심해.
자기가 저지른 일에 반드시 책임을 져야 돼.
비비꼬지 말고 정확히 말해봐.
죗값을 치러야 돼.
그러니까 죽이고 싶다는 거잖아.
난 아라사카 사람들에게 진실을 알리고 싶어.
그래서 어떻게 할 건데?
오빠는
花子様、そろそろご自宅にお戻りいただいて。
스그니 스무와. 오빠가 조만간 이사회를 소집할 거야. 그럼 당연히 각 파벌의 대표도 전부 참석하겠지. 바로 그때가 아버지께서 어떻게 돌아가셨는지 알릴 완벽한 기회야. 이사회에 널 데려갈 생각이야. 거기서 오빠가 한 짓을 증언하면 돼.
증언이라 내가 솔직하게 얘기해줄까?
오빠를 제거하는 걸 도와줘. 그럼 구성체를 제거하는 걸 도와줄게. 그래서 난 곧 저택으로 돌아가야 돼. 의심을 사면 안 되잖아?
괜찮은 제안이네. 생각 좀 해봐야겠어.
좋아. 대신 서둘러야 돼. 추모식 이후로 오빠가 경계하고 있어. 의심하고 있을지도 몰라.
씨발 됐으니까 가자고.
괜찮아?
그래. 그냥 좀...
비난한데?
씨발.
아무래도 시간이 얼마 없는 것 같네. 시간 끌지 말고 빨리 결정해.
그건 음, 걱정 안 해도.
너 바람 좀 쐬야겠다. 당장. 내가 뭘 했냐?
뭐 하는 거야?
거기까지 몇 시간은 걸려, 거의. 그리고 넌 제대로 서 있지도 못하잖아. 근데 난 멀쩡해. 네 몸이 말을 잘 듣거든. 무슨 말인지 알겠지?
모를 리가 없지. 차키 넘기라는 거잖아.
너를 살리려는 거야. 운전은 내가 할 테니까 수도엔드 트라이진이나 빨고 있어. 미코시로 모셔다 드릴게.
그래? 어떻게 하려고?
그 도자기 같은 년 도움 따위 안 받아. 그건 확실해.
혼자서는 절대 안 될 텐데.
알아. 그래서 로그를 데려갈 거야. 아직 실력 죽지 않았다니까. 에휴, 나한테 빚진 것도 있고 말이야.
오십 년 전이라면 널 위해 목숨이라도 내놨겠지. 근데 지금은 아닐 것 같은데.
설득해야지. 이런 건 로그랑 밥 먹듯이 해봤으니까. 예전처럼 아라사카 타워를 뚫고 들어갈 거야. 그리고 미코시로 들어갈 방법을 찾는 거지. 방법은 그것뿐이야.
로그. 글쎄. 근데 진짜 로그가 할 수 있겠어?
로그가 경험이 없냐, 자원이 없냐, 연줄도 좋잖아. 나이트시티에 그만한 사람 없어.
조니.
된다니까. 타워에 침투해서 알트가 미코시를 열면 내가 그 좆같은... 옌병 또 기절한 거야?
뭐지? 혹시... 응.
아니, 네가 생각하는 그건 아니야. 아직은.
조심하라고. 아직 움직이지 마.
백?
아프겠지, 알아. 여기 왔을 때 의식이 없어서 베타 할로페리돌을 투여했어. 그래도 빛 과민성은 좋은 징조야. 시신경은 문제없다는 뜻이니까.
내가 어떻게 온 거지?
기어들어왔지. 미스티가 파랗게 질릴 정도로 꼴이 말이 아니었어. 그러더니 네가 수술대에 있던 환자를 밀어버리고 당장 너부터 치료하라고 난리를 쳤어.
그건 네 수호천사가 한 거라고 해.
아, 내가 정신이 나갔었나 봐.
알아. 그래서 좀 걱정인데.
음, 얼마나 심각한 건데. 그렇게 나빠?
됐다. 이러면 좀 나아질 거야. 앉아봐. 조심하고.
그래, 기적을 바라지는 말고. 아,
천천히.
역사의 길이 남을 한 걸음을 디뎌볼까?
음.
할 말 있으면 그냥 해. 뜸들이지 말고.
이딴 식으로 얼마나 버틸 수 있을 것 같아.
글쎄다.
상태를 보니 얼마 안 남았어. 다음에 발작이 오면 여기 오지도 못할걸. 어디 뒷골목에서 죽어버리겠지. 이번 기회를 놓치면 이제 네 손으로 해결할 수도 없어. 알겠어?
알아. 나중에 해볼게.
아니, 당장 해야 돼. 자, 저기 뭐가 있는지 보여?
왜? 저게 뭔데?
저기에 마지막 수도 엔도트라이진이 있어. 미스티가 주는 선물이야. 머릿속의 목소리에 그만 항복하고 싶어? 그렇다면 한 모금 빨고 조용히 가면 돼. 하, 물론 다른 방법도 있어. 네가 직접 끝내는 거지. 그래서 저건 내가 주는 선물이야. 바로 차단제지. 어떻게든 저 테이블까지만 걸어갈 수 있다면 나머진 너한테 달린 거야.
의사 말 들었지? 마지막 기회야. 이제 나한테 운전대 넘겨. 엔도트라이진, 로그, 아라사카 타워. 이게 유일한 방법이야.
그만해, 조니. 잠깐 생각 좀 해야겠어.
대가리 좀 굴려보시겠다? 좋아.
좋아.
근데, 여기선
근데 여기선 안 돼.
맙소사, 이젠 혼잣말까지 하잖아.
혼잣말? 내가?
가서 빨리 해결하고 와.
그래. 할 수 있을 것 같아.
어느 쪽을 택하든 네 마음인데 일단 여기서 좀 나가자고.
정말 고맙게 생각하고 있어, 빅터.
더 못 챙겨준 게 아쉽지. 가봐. 문 닫을 시간이야. 약 잘 챙겨 먹고 해야 할 일을 해, 브이.
고마워, 빅터. 그럴게. 너도 몸 조심하고.
조심히 가.
브이, 얘기 들었어. 넌 어떻게 생각해?
괜히 신경 쓰이게 했네. 미안해.
아니야. 나도 상황은 알고 있으니까. 쉽지 않은 결정이겠지. 너희 둘 다 말이야. 여기서 정하기 힘들면 내가 더 좋은 곳을 알고 있어.
좋아, 안내해줘. 특별한 곳인가 보지?
제키도 데려갔었거든. 여기서 가까워.
제키? 제키가 무슨 상관이야?
보면 알아. 가자. 꼭대기층. 너처럼 맨날 죽상이었지.
제키?
이젠 끝이야, 자기. 난 끝났어.
내가 알던 제키랑은 좀 다르네.
꽤 오래전이었으니까. 발렌티노에 들어간 걸 엄마한테 들켰을 때였거든. 정말이지. 웰즈 부인이랑 양아치 갱단 사이에 끼어서 산다니. 진짜 쉽지 않은 결정이었을 거야.
맞아.
제키의 삶은 험난했어. 하지만 용기를 내서 자신을 걸고 도박을 했지. 내가 여기 데려온 뒤에.
아, 바로 이거지. 이 공기.
저거 보여?
난 세상에서 벗어나고 싶을 때마다 여기 와서 생각을 정리해.
저 여자 얘기 들었지? 너도 앉아서 생각 좀 정리해보라고.
혼자서 생각을 정리하라고? 요즘엔 그게 좀 어려워서. 그럼 제키는 무슨 결심을 한 거야?
뭐 알잖아. 나이트시티의 전설이 될 거야. 그럼 난 이만 가봐야겠다. 천천히 해.
나도 존나 놀랬거든, 알아? 네가 돼지는 줄 알았다고.
안 뒤졌거든.
아직은. 작별 인사라도 하려면 지금 연락하는 게 좋을걸.
최악의 상황에 대비해라. 뭐 그런 거야?
아니, 어느 쪽을 택하든 위험하긴 마찬가지야. 혹시 일이 잘 안 풀리면 그냥 하라면 해. 얘기할 사람 있으면 지금 해도. 약은 나중에 먹고.
아니, 그런 건 싫어. 작별이라니.
실험 말고. 멀리도 돌아왔네. 안 그래? 생각해봐. 전부 그 쓰레기장에서 시작됐잖아.
그래, 네가 날 죽이려 했지.
내 말이. 근데 지금은 널 살려보겠다고 난리잖아. 그니까 나한테 맡기든지.
하나코 제안대로 하든지.
그리고 망하는 거지. 너 하나로 끝날 일이 아니라고.
너랑 로그가 가는 게 좋겠어. 그게 가능성이 제일 높을 거야.
정말 결정한 거야? 이젠 돌이킬 수 없어.
조니, 너만 믿을게. 운전대 잡아. 너무 아, 험하게 몰지는 말고.
고마워, 브이. 반드시 성공할게. 두고 봐. 반대편에서 만나자고.